신이 나에게 한 가지 능력을 준다면 월드컵. 모든 로봇 조종 vs 모든 학교를 부숴버릴 수 있는 힘. 학교를 부숴버려서 뭐 하려고? 이거 만든 사람이 학생이네, 그지? 대학교 강의를 들은 거야. 교수님이 출석 딱 불러. 우주하마 이러면 네! 그러고 뒷문으로 나간 거지. 그렇게 해서 출석은 다 받은 거예요. 근데 시험은 이제 거의 빵점을 맞은 거야. 교수님이 개빡치셔가지고 D를 주신 거지. 어, D 받으면은 이거 F 받는 것만 못 하거든요.
집이 부서.
뒤져라 이겁니다. 지가 출석 체크만 하고 나가가지고 당구장 가서 당구 치고, 그 다음에 출석은 잘했는데 아니 D를 줘? 적어도 그래도 B 마이너스나 C는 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머저리 같은 놈이 그 D 받고 개빡쳐서 모든 학교를 부숴버릴 수 있는 힘. 제 경험담이냐고요? 맞습니다. 바로 저입니다. 그게 거의 나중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대담해져가지고 창문으로 이렇게 <laughs> 얼굴 내민 다음에 교수님이 부르면 네! 이러고 바로 당구장 가는. 그러면서 D 받았다고 그 빡 갑자기 모든 학교를 부숴버릴 수 있는 힘 얻고 싶다. 이거를 하겠습니다. 벌레를 마음대로 조종. 벌레를 마음대로 조종하면은 저는 모기를 조종해서 자, 태양으로 가라. 전 세계에 있는 모기를 제가 멸종시키고 기네스북에 오르고 노벨 모기 평화상을 받으면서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두가 저한테 고마워하는, 야, 그런 삶은 어떨까? 아, 이 전 세계에 있는 모기를 멸종시켰다는 그 우주하마님 아니십니까? 아이고, 저 고유 하나 드십시오. 그러면 어, 맛있다 이러면서 먹고, 얼마나 그 삶이 그 풍요로울까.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지. 어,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자, 기름을 마구 솟구치게 하는 힘. 아, 좋은데 모기 이거 멸종시키면 기름? 지나가면 기름 나한테 막 줄 수도 있어. 벌레들을 마음대로 조종, 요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선생 조종해서 지롤 맞은 과장님 집으로 쳐들어가라고 하고 싶다.
아, 바선생을 조종해가지고 <laughs> 그거 개꿀이다. 와, 바선생 조종하고 싶다. 그거 좋네. 자, 태풍을 자유자재로 사용돼 미국 대통령이 될 수 있는 힘.
ㅋㅋㅋㅋ.
잠깐만, 태풍을 자유자재로 사용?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혼자 있고 싶을 때 나를 기준으로 태풍을 일으켜라 이러면 난 태풍의 눈 안에 들어가가지고 거의 뭐 노이즈 cancelling이지. 뭐 에어팟 낀 다음에 그거 띡 누르면은 뭐 음악 들렸다가 갑자기 띡 누르면은 교통체증 소리 막 들리다가 갑자기 띡 누르면은 혼자만의 시간 바로 가질 수 있단 말이죠. 그쵸? 그리고 미국 대통령이 엄청나게 큰 힘이 있는 있나? 그러니까 미국은 대통령이 있어도 이 미국 각 주마다 이 파워가 너무 세. 미국은 United States잖아. 연합국이란 말이야. 이 서울이랑 부산이랑 대전이랑 제주도랑 막 이런 걸 다 합쳐가지고 연합해가지고 우리 모여가지고 미국이라고 이름 지은 다음에 우리 한번 이 세계 재패 한번 때려봐 이렇게 한 거거든.
형, 형이 움직인 태진이 물고기다.
주 하나가 우리나라보다 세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저는 태풍을 자유자재로 사용한 다음에 혼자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정이 가장을 잃었어.
자, 장난감 총을 진짜 총으로 만드는 힘 대 여자가 호감을 갖게 하는 힘.
당첨! 자, 날개 대 만화경 사륜안. 날개 얻으면 바로 날아갈 수도 있고, 그쵸? 군대 가가지고 그 상병이 아우 덥다 야 부채질 좀 해봐 했을 때 날개 꺼내가지고 부채질 오지게 하면 군생활 바로 피는 거거든요? 나쁘지 않아. 근데 만화경 사륜안, 이건 뭐죠? 사륜안이 뭐 하는 거야? 엄청난 동체 시력을 가지게 된다. 아, 여러분들 동체 시력이 뭐냐면은 물체가 정말 빠르게 움직이면 그게 그냥 슉 하고 지나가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 사륜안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엄청나게 슬로우 모션으로 보이는 거야. 어, 만약에 이게 여기서 엄청나게 빠른 새가 이렇게 지나간다고 쳐봐. 우리 인간은 이렇게 하는데 이게 동체 시력을 진짜 가진 사람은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지. 사륜안, 통찰한, 최면한, 시력 상승, 타인의 기억 엿보기. 타인의 기억 엿보기요?
사료만 음식 아파.
개꿀딸인데?
사륜안 동체 시력 상대방 능력 카피.
상대방 능력 카피? 아, 나 복잡한 거 싫어해. 뭐 이렇게 능력이 많아. 그냥 하나만 하지. 그냥 동체 시력만 딱 있으면 딱 좋은데 뭐 상대방 능력도 카피해야 되고 기억도 엿봐야 되고 뭐 힘들다. 그냥 날아다닐래. 그 군생활 빌래. 어, 귀찮다. 자, 모든 게임을 프로게이머급으로 할 수 있는 힘. 크, 이거는 저한테는 정말 너무나 완벽한 힘인 것 같은데요. 컴퓨터의 기억력을 가질 수 있는 힘. 크, 우리 인간에게 신이 주신 가장 행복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기억을 잊어버리는 것. 두 글자로 망각이라고 하죠. 우리가 망각을 하지 않으면, 컴퓨터처럼 기억력을 가지고 있으면 안 좋았던 기억들도 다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옛날에 안 좋았던 기억들을 정말 하나하나 다 생각나고 그러면은 이거 사람 돌아버리거든요. 잊어, 이,
아니, 형 왼쪽은 이미 가지고 있는 능력이잖아.
아, 맞지 맞지. 너가 좀 뭘 아는구나. 아, 왜 또 그걸 티내고 그래. 가만히 있어. 프로게이머급 능력 가겠습니다. 저한테는 어, 굉장히 좋은 능력이기 때문에.
야야 간신천에 누구야 곤장을 매우 쳐라.
야, 오늘만큼은 조금 또 간신 또 괜찮았거든?
이럴 거면 사륜안으로 페이커 능력 카피하면 되는 거.
오랜만에?
야 왜 버렸냐.
간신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너무 충신들만 있어가지고 막 욕하고 막 한 번쯤 나도 이유 없이 칭찬받고 싶을 때가 있다.
사륜안 키읔키읔.
남을 웃게 하는 힘 대 어떠한 생명체든 검을 뽑고 그 생명체를 지나간 다음 검집을 닫으면 어떠한 생명체도 두 동강을 내버리는 힘. 와, 씨 미쳤네. 개간지네. 이거 뭐 쓸데없는데 뭐 그냥 너무 멋있고. 바퀴벌레 딱 보잖아? 바퀴벌레 여기 봤어. 그러면은 갑자기 검 다 꺼내는 거지.
가는 거야.
옆으로 지나가. 그 다음에 검집 딱 닫어. 그럼 얘 반초가 <gasps> 너무 좋아 안 좋아? 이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따어.
와, 갑자기 반해버렸잖아. 자, 투명인간 대 니 <laughs> 투명인간 너무 좋지. 투명인간 그 영화 있는데요. 제가 그 영화 보면은 잘 기억을 못해요. 근데 이거 투명인간 영화는 왜 이렇게 기억이 잘 나는지 모르겠어요. 딱 한 번밖에 안 봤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러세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다 똑같군요. 사는 게 다 똑같지 뭐. 네, 아무튼 그거 대 니킥 한 방이면 어떠한 장갑차도 일순간에 찌그러뜨리는 <laughs> 이거 그러면은 잘못해가지고 지나가다가 니킥 하면은 다 죽는 거야 이거?
투명인간 하면서 뭐하려고?
지하철에서 그러면은 어제 막 밤새 롤하고 막 배그하고 그러다가 지하철에서 탁 탄 거야. 출근길에 탔는데 그냥 자리가 없는 거지. 앉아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여기 위에 올라와 있던 지하철 손잡이에다가 팔 두 개 다 끼고 졸다가 여기 갑자기 그 알죠? 갑자기 잠들어 버리면 무릎 발사되는 거 알아요? 무릎 발사되면 앞에 있는 사람 찌그러지는 거야? 뭐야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는. 아니 투명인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실을 거짓으로 바꾸는 힘. 이거 내 발만 갖다 대면 꼬리 터지는 오른발 너무 좋다. 일단 저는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거 이거지. 바로 고민도 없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쌍하게 쳐다보면 사람들이 돈 던져주는 힘. 이거는 지폐야, 아니면은 동전이야, 아니면은 비트코인이야, 뭐야. 불쌍하게 쳐다보면 비트코인 한 개씩 던져주면 나 바로 고르지. 돈이 어떤 건지가 중요하단 말이야. 그걸 안 써놨네. 어? 그거 대 버튼 하나 누르면 세계를 멸망시킬 수 있는 힘. <laughs> 이건 뭐에 멸망시키는데? 이거 아무나 가지면 큰일 날 것 같거든요 이거. 야야야, 비트코인 꺼내. 얘들아, 주머니에서 비트코인 꺼내. 빨리. 뭐해, 던져줘라. 쟤 뭐야, 왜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어? <laughs> 쟤 능력 있는데?
일할 때
불쌍하게 쳐다보는 게 나은 것 같아. 멸망해서 뭐해, 나도 뒤지는데 이건 뭐. 자, 또 하나의 지구를 만들 수 있는 힘 대 전멸. 이게 거시기 저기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꿈 아닌가요? 화성을 대기를 만들어가지고 지구라는 영토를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원지구 투지구 해가지고 좀 나눠먹 쓰자 뭐 이런 느낌. 어 이런 느낌으로다가 지금 그 꿈꾸고 있는 건데, 이거 힘 딱 있으면 바로 그냥 나 저기 노벨상. 아, 왜 이렇게 노벨상을 좋아해? 노벨상 받으면 뭐예요? 노벨상도 상이니까. 야, 상금 궁금하지 않아? 노벨상 받으면 얼마 줘? 야, 갑자기 궁금하다. 노벨상 상금 얼마야? 십일억 이천사백만 원. 야, 로또 당첨되는 게 더 많은 거 아니냐 이거? 야, 노벨상 이거 천억 정도 주는 거 아니야?
하였네.
실망했어. <laughs> 실망했어. 그러니까 노벨상 받으면 천재라는 수식어 붙는 그런 거니까 아, 괜찮긴 한데 어, 머스크 형한테 양보할게요. 전멸. 순간이동 너무 좋잖아.
백이십일만 유로 아니다.
숨 참은 다음에 화성 잠깐 갔다가 오고 이거 되잖아. 명왕성도 한번 가고 토성도 한번 가고 달도 한번 가고 얼마나 좋아. 이거 가겠습니다. 예. 자, 번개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으면은 이 세상을 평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번개를 다루면 자연을 망가뜨리는 걸 안 하고 정말 친환경적으로 번개로 에너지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전화가 오는 거지. 띠르르르. 여보세요? 아, 여기 강변북로인데요. 차가 멈췄습니다. 알겠습니다. 번개 한번 쏴드릴게요. 어, 충전됐네. 응, 전기차 개꿀. 이거 아니야. 얼마나 좋아. 나만 있으면 에너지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지? 이거 대 나이를 자유자재로 바꿈. 어, 이거 할게요.
한전 직원의 실업자
뭐였지? 뭔 소리지?
저,
되는 소리가
뭔 소리야?
어, 십육 강 왔습니다.
여기까지 들리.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는 힘. 제가 정말 속세에 찌들은 것 같네요. 왜 이걸 봤는데 그냥 그렇게 그렇게 끌리는 힘이 아닌 것 같지? 누군가는 이거 봤을 때 와, 세상이 모든 사람들이 아름답게 볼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한 세상이 될까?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 될 거야. 와, 이러면서 무조건 이거 뽑아야지 이런 생각이 안 드는 거 보니까 저는 조금 나쁜 놈인가 봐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나한테만 이니깐 내 눈에만 강도의 총이 소세지로 보이고 헤헤.
음. 나한테만 그런 건가? 아, 나한테만 그런 거네. 세상이 나한테만 아름답게 보이는 힘이네.
사기당하기 딱 좋겠다잉.
그렇네. 사기당하기 딱 좋겠네. 나만 그런 거네. 아, 잠깐만. 이거 동네 바보용 되는 거 아니야. 프로게이머급으로 게임하는 게 낫겠다.
그럼 당구랑 타자마.
그지? 자, 전멸 순간이동 대 모든 학교를 부숴버릴 수 있는 힘. 잠깐만. <laughs> 이거 초통령 쌉 가능인데. 엄마, 오늘 학교가 부서져서 학교 못 가. 진짜? 누가 그랬대? 어, 우주하마라는 유튜버인데 엄마도 구독해. 약간 초통령 쌉 가능이거든요. 바로 구독자 오백만 가능인데 이거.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순간이동하면은 구독자 어떻게 되냐. 잠깐만.
춥고 덥고 신발 밖에 못 다니고 마스크도 못 써.
순간이동으로 모든 집 컴퓨터 앞으로 잠깐씩 순간이동해서 구독 눌러? 아, 그럼 이건 찐이 아니잖아. 구독만 눌렀지 보진 않을 거 아니야. 또 시청 시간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리고 또 조회수 눌러줘야 된단 말이야. 그죠? 예, 모든 학교를 부숴버릴 수 있는 게 무조건인 것 같습니다. 구독에 미친 남자라고요? 구미남이요? 어. 자, 불쌍하게 쳐다보면 사람들이 돈 던져주는 힘 대 유희왕 카드 몬스터 소환. 유희왕 카드 종류가 뭐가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레이저. 아, 용을, 멸종한 용을. 와, 너무 멋있다. 와, 뭐야. 나 유희왕 뭔지 몰랐는데 이거 소환 가능하다고? 오, 야. 그니까 트와이스 나연 몬스터야? 어, 알았어. 유희왕 카드 몬스터 소환! 여자가 호감을 갖게 하는 힘 대 바퀴벌레 손 안 대고 죽이기. 이거 고민되는 이유가 뭘까? 야, 고민되지 않아? 이거 당연히 뭐 여자가 호감을 갖게 하는 힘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약간 바퀴벌레 손 안 대고 검 칙 칙 간지까지 나고 이거 아니 이거 왜냐면은 여자가 호감 갖게 하는 힘 이거 있으면 여자가 호감을 갖게 하는 힘만 있지만 어떠한 생명체든 검을 뽑고 그 생명체를 지나간 다음 검집을 닫으면 어떠한 생명체든 두동강 내버리는 힘이 있으면 여자가 호감을 갖게 하는 힘까지 같이 가지는 거 아닙니까?
손 안 대고 바퀴
오빠 바퀴벌레 나왔어! 그럼 진짜 관심 없었는데 치킥 칭 치킥 <laughs> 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
이생 다 죽여버리기.
호감 바로 생겼잖아. 오케이 이러 바로 아니냐? 그리고 호감이라는 게 잠깐 생겨도 없어질 수도 있거든.
삼만은 저런 거
가
근데
호감.
바타치다.
검집 다 닫는데 두 동강이면 이거 호감 거의 한 삼 년짜리 아닌가? 예, 이거 <laughs> 하겠습니다. 자, 벌레들을 마음대로 조종대 모든 나라의 언어를 구사. 잠깐만, 벌레 마음대로 조종이면은 바퀴벌레 나왔을 때 잠깐만 기다려. 내 메뚜기 친구들을 부를게. 메뚜기들 출동! 이러면서 메뚜기들 백 마리가 와가지고 갑자기 그 바퀴벌레 딱 안아가지고 팔락팔락 거리면서 날아가서 안녕 이렇게 하고. 야, 잠깐만, 개꿀이잖아. 반으로 두 동강 낸 거 안 치워도 되고 아까 거보다 더 좋은데? 근데 간지가 안 난다, 그지? 아, 그냥 바퀴벌레한테 나가! 이러면 되는구나. 아, 개꿀이구나. 잠깐만, 어떤 게 더 멋있냐? 썸녀가 옆에 있어. 검집 딱 뽑은 다음에 창 했는데 바퀴벌레가 두 동강 나는 게 멋있냐? 아니면은 바퀴벌레한테 헤이 나가 이랬는데 바퀴벌레가 경례하면서 필승 죄송합니다.
하마야, 아랍어는 너무 어려워서 두 줄만 보면 연봉은 그림 그래.
앞으로 다시 들어오지 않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모든 나라 언어 중 벌레 언어 있을 수 있음.
필승 이러면서 나가는 게 멋있냐? 어떤 게 더 멋있냐? 골라봐라. 나가가 더 멋있나? 나가가 사실 더 간진가? 아, 그건 그래요. 잠깐만, 모든 나라의 언어를 구사한다고 해서 내 옆에 있던 썸녀가 갑자기 뭔가 나한테 호감이 진짜 찐사랑으로 바뀌진 않을 것 같은데 바퀴벌레 조종한다?
나가!
바로 찐사랑이지, 그지? 어, 벌레 조종 가겠습니다. 이거 바람의 신이냐 불의 신이냐인데 불이랑 바람은 상관관계가 아닌 것 같아.
단군 할아버지가 그
불이 작았을 때 바람을 불면 꺼지잖아. 근데 불이 컸을 때 바람이 불면 더 커져. 어, 신기하다. 그러니까 더 큰 놈이 이기는 싸움이야, 불이랑 바람은. 아, 태풍은 근데 물도 껴있잖아. 태풍 오면 비도 같이 들어있는 거잖아, 거기에. 나 바람만 생각했네. 태풍이 더 세다. 오케이, 태풍 가겠습니다. 자, 태풍 대 트와이스 나연. 아니, 트와이스 나연이 아니라 요양카드 몬스터 소환. 잠깐만, 몬스터 한 번 더 볼까요? 와, 이런 몬스터. 와, 이거 뭐냐? 트와이스 모모도 몬스터야? 어, 오케이. 자, 골 터지는 거냐? 쌉간지냐?
근데 우주하마 얼마나 축구를 못하면 이걸 고민해.
음... 아니야. 이거 메시한테 이거 능력 가질래? 그러면 안 가질 것 같아? 당연히 가져. 메시도 가져. 무슨 소리야. 알지도 못하는구만. 근데 왜 바퀴벌레 두둥강 검 이게 더 멋있지? 나 이거 하고 싶어. 나 이거 할래. 자, 프로게이머 대 학교 부셔버리는 거. 아, 이게 학교를 부셔서 뭐하냐? 프로게이머가 나은 것 같아. 그지?
맞, 맞아요? 어, 제 연봉이 얼마인지는 공개할 수가 없어가지고.
페이커 연봉 십억이 아니라 오백억 아닐까? 오백억 같은데. 어, 프로게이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한 <laughs> 나 프로게이머로 안 해도 돼. 나 검 뽑고 닫으면 생명체 반 두동강 이거 한다. 나 이거 너무 멋있다. 이 능력 있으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너무 재밌고 삶이 재밌을 것 같다. 자, 사 강! 유희왕 카드 몬스터 소환 대 나이를 자주자재로 바꿈.
연봉을 버리고 그는
유희왕 카드 몬스터 뭐 공룡 소환해서 뭐해? 영생 아니야, 나이를 자주 바꾸면. 아니, 근데 이거 영생은 아닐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뭐 오십 살이어도 이십 살로 바꾸면 그 겉모습만 바꾸는 거 아닐까? 근데 외형 바뀌었는데 트와이스 소환 못하잖아. 무조건 이거네. 유희왕 카드 몬스터 소환! 자, 결승! 야, 근데 이게 봐봐, 트와이스 콘서트든 뭐 팬 미팅을 간 거야.
장마가 좋은 거 많았는데.
그래가지고 트와이스 앞에서 내가 바퀴벌레 잡는 거 보여주는 거야.
형한테 관심 없을걸?
그러면 트와이스가 너무 신나하고 너무 멋있어 할 거 아니야. 근데 유희왕 카드 몬스터 소환으로 갑자기 나연 소환하면은 안녕하세요 이러면 뭐야, 뭐, 뭐예요? 어, 소환돼서 소환했는데요.
형한데 트와이스가 몬스터라고?
그러면 너 이 새끼 알콜 램프로 받고 싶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냥 그냥 소환만 되고 그냥 뭐 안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안돼, 형아 위험해. 팬더 만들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건데요? 아니, 이걸 고르게 되다니. 결승 이걸 올리게 되다니. 자, 두동강 결승 바로 올라갑니다. 와, 이게 된다고? 나 약간 그쪽인가? <laughs> 자, 랭킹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호감을 갖게 하는 힘이 일 등이네요. 잠깐만, 일 등 내가 고른 거가 몇 등에 있는지 한번 볼까? 이십일 등에 있네요. 영 점 구칠 퍼센트. 나가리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 말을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